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성경공부 두 번째 출애굽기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귀한 신령한 영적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장 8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애굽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모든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일어났다. 이 말은 몇십 년 전 일이 아니고 오랜 세월이 흘렀다고 하는 말이죠. 할아버지가 기억하던 그런 세계, 한 세대를 뭐 30년으로 본다고 그러면 할아버지가 보았던 세계, 그 기억이 없을 정도니 오래된 세월이 흘렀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그 당시는 뭐 기록에 남기는 것보다는 구전되어 왔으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다 거반 다 잊어버렸다. 애굽이 총리 대신 되었다 하는 말이 그 유대 사회에서 많이 있었겠습니다만 그런 것들마저도 다 잊혀지게 되고 또 애굽 사람들도 그것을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런 말과도 같지요. 그래서 뭐 역사적으로 기록을 남기거나 그런 이야기들 기억에는 이제 다 사라지고 없는 세월이 많이 흐르게 된 이야기가 이제 시작된다. 그런 말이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새로운 왕이 나오게 됐는데 이 새로운 왕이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그 고센 땅에 있었는데 우리보다도 숫자가 많아지고 매우 강해졌다. 그런 걸 느끼게 돼서 그런 것이지요. 자기들 그 족속과 달리 그런 족속들이 많이 늘어나게 될 때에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유럽에 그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 이 나라들이 난민이 많이 들어오게 되니까 그로 말미암아 많이 두려워하게 됩니다. 미국 같은 경우 아시아 인종이 많이 늘어나게 될 때 느끼는 두려움이 그 가운데 있게 되지요.
여러분, 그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느끼는 것도 많습니다. 이야, 이러다가 이렇게 뭐 다 지구를 덮는 것이 아닐까. 그런 두려움이죠. 옛날 중국 사람들이 하와이 옥수수 밭에서 아참 옥수수를 경작하고 그 땅을 이렇게 다 둘러엎고 했던 일들을 그 중국 사람이 했잖아요. 또 대륙철도 놓을 때도 중국 사람이 했습니다. 그때 중국 사람이 받았던 참 대우는 참 비참했던 거죠. 그래서 이름하여 시누아, 응? 시누아 그렇게 불려지기도 했는데 눈이 짝짝진 데다가 노예처럼 빵 한쪽 빵 하나 준 거로 철도를 다 놓았으니 얼마나 참 돼지 취급 받으면서 인간 대접을 받지 못하고 그렇게 많은 죽음도 있었지요. 그렇게 됐습니다만은. 근데 이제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는 세계 미국보다 더 총 국민 생산이 GDP가 미국보다 더 앞서게 되고, 또 미국의 국채, 채권 발행했는데 그 국채 소유도 중국이 더 많이 갖게 되고, 군사력도 뭐 치고 올라오고 했다는 얘기도 하고, 인구로 봐서도 뭐 벌써 어마어마하게 많지요. 경제적으로 또 IT 산업도 발전하게 되고, 특별히 5G 사업을 보면서 이거 큰일 났구나 하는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이지요. 아시아인에 대한 혐오가 그 과학 문명이 발달하게 되고 이렇게 좀 모든 것이 발달하게 되면 아이고 서로 차별하는 것들도 없어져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히려 미국에서는 아시아인에 대한 혐오감이 또 많아진다고 하잖아요. 자기 설 자리를 다 빼앗긴다고 생각하니까 그렇죠. 여러분, 요 며칠 전에 LA에 BTS가 이렇게 막 와서 공연했는데 그건 뭐 20, 30만 명이 비행기를 타고 나타나고 뭐 그랬다잖아요. 우리 고양이가 올라왔습니다. 그 BTS가 왔는데 그래서 뭐 호텔이 다 동나고 비행기가 뭐 가득 차고 그 오래간만에 호황을 누렸다 뭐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BTS가 이렇게 참 인기를 얻게 되면 뭐 다 축하해주고 뭐 방송에서 난리합니다만은, 그러나 반면에 또 그런 게 대해 두려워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 에이미상에 BTS가 오르지 않았다는 얘기를 얼핏 듣습니다만은, 여러분 그것도 자기 자리 빼앗길까봐 생각하는 사람도 많은 거죠. 백인 우월주의라든가 아니면 뭐 그래도 흑인들이 더 좀 자기들하고 친근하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게 되니까 그런 상 받는 일에도 제외시키는 경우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골프도 이렇게 한국 사람이 너무 다 잘 쳐가지고 여자들 같은 경우는 규정도 자꾸 바꾸지요.
양궁 같은 경우도 보니까 예전에는 뭐 영국이나 뭐 다른 나라 사람들이 그 서구 유럽에 있는 나라들이 좋은 활 사용해서 그리고는 뭐 이렇게 쏘아서 규정도 뭐 몇 메타 몇 메타 몇 메타 여러 종류를 나누어서 호주나 이런 그 유럽의 그 영국의 식민지 이런 나라들이 다 상을 많이 가져가도록 세분화시켰는데, 아예 한국이 나와서 상을 싹쓸이 하니까 규정을 자꾸 없애가지고 상 몇 개 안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거 다 두려워해서 그런 것이지요. 두려워해서 그렇습니다. 일본 자동차를 봅니다만은 일본이 자동차 산업이나 칩, 컴퓨터 칩, 가전제품 이래가지고는 발전하게 될 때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일본이 사지 않았어요. 또 지금도 조금 몇 군데 아직 있습니다만 영화 산업도 일본이 그때 소니나 뭐 이런 회사에서 할리우드에 있는 영화사를 많이 인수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주 일본이 급격히 뛰어오르게 되니까, 경제적으로 뛰어오르게 되니까 그 미국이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환율 조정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일본을 주저앉히게 되는데 그 여파 30년 동안 지금 일어나고 있지도 못합니다. 그 태평양 전쟁할 때 일본의 비행기 제로센 비행기가 있었는데 이 미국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들이 그래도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일본의 그 제로센 비행기가 미쯔비시에서 나왔습니까? 그 속도나 여러 가지 면에서 아주 뛰어나게 잘 날고 속도도 뛰어나서 감히 따르지도 못하고 그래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아시아의 키가 조그마고 눈이 찢어진 이런 사람들이 뭘 하겠나. 다시 말하면 서구 중심의 생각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 그런 걱정했다고 합니다. 물론 미국이란 나라가 항공산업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을 때의 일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그런 장면을 보면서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상대를 괴롭히는 이유가 뭡니까? 마음의 두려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도 짖는 이유는 두려워서 그렇습니다. 김동길 교수가 있는데 그가 결혼하지 않고 평생 그렇게 혼자 살게 된 것도 그 아버지의 역할을 다 하지 못하고 자기 아버지가 나가서는 잘 돌아오지 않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갖고 있던 그런 그 가치관 때문에 자기도 가정을 꾸릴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 히틀러도 마찬가지예요. 평생 결혼하지 않고 그 자살해 죽기 전에 이제 결혼하게 되는 그런 내용을 보게 되지요. 상처가 깊은 것이지요. 그래서 자기의 상처가 있게 되면 두려워하게 됩니다. 자기 아버지에 대한 부족한 점을 눈으로 목격하고 살게 되었을 때에 두려워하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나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예, 얼마 전에 미운 우리 새끼인가 오은영 박사의 대담하는 그 가르치는 그 프로가 있어서 보게 되는데 그 홍석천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 홍석천이 그 상담하게 되는데 상담한 사람이 점점 많아지게 되고 그런데 자기가 상담할 수 있는 한계는 있고 그 전화 안 받을 수도 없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눌려서 결국 이제 쓰러지게 되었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듣고 있던 그 오은영 박사가 당신을 보니까 자기 그 홍석천 같은 경우 자기 누나가 결혼해서 이혼하게 됐는데 이혼하게 됐는지 사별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조카를 자기 이름으로 입양시키게 됩니다. 이런 장면을 들었던 그 오은영 박사가 당신 이렇게 보니까 당신은 당신 말 가운데는 구원이라고 하는 의미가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기해보라고 그랬더니 이 홍석천 같은 경우에는 그 제가 중학교 때에 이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남자를 사랑하게 되는 그 성징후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괴로워하고 이렇게 있게 됐는데, 온 가족이 기독교인이라서 교회 가게 되었는데 교회 갈 때마다 목사님께서 얘기하기를 그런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다고 하는 이런 얘기를 자꾸 하게 되니까 그로부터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교회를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교회를 떠나게 되고, 그럼 난 구원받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 건가 하는 생각에서 열심히 남을 돕고 봉사하는 일, 그래서 거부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되었다. 그래서 끊지 못하는 그런 내가 이렇게 구원받지 못하게 만들지 않느냐. 그래서 더욱더 봉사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하는 그런 몸부림이 그 가운데 있게 되었다. 사실 그것도 두려움 때문에 나온 것이지요. 그것을 그 오은영 박사가 꼬집으면서 당신이 no라고 할 수 있는, 거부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있게 되고 네 자신이 귀한 존재인 것을 알아라. 그것을 아주 조언했습니다. 홍석천도 예전에 크리스찬이었고 오은영 박사도 크리스찬인데 이렇게 다른 것이지요. 또 많은 목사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 정죄하고 있다. 그런 얘기 생각을 좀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게 되면 두려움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쓸데없는 두려움. 요즘 그 일본이 한국에 대해서 뭐 경제제 제재를 가하고 수출 제재를 많이 가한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일본이 느끼는 위기감이시지요.
독일 같은 경우도 터키 또 시리아 난민들이 많이 나오게 됐는데 이 난민들이 독일에 많이 정착하게 되면 자기들이 설 자리가 뭐가 있나, 큰일 나지 않을까, 또 이슬람 문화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 때문에 독일 사람들이 이 난민들에 대해서 테러하기도 하고 또 사실 그 시리아 난민들에게 먹을 것도 많이 주는 것도 아니랍니다. 거기 사는 난민들 보니까 참 너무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들에 대한 위기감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다. 아마 새로운 왕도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고센 땅에서 적은 사람들이 거기 조용히 살 거로 알았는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숫자도 많아지게 되고 강대하게 되니까 만약에 다른 나라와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자기들을 향해서 공격하게 되고 마침내 독립하고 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된 것이지요. 노예라고 하는 것은 재산이었습니다. 재산이 다 없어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에 아주 두려워하게 됩니다. 요즘 그 중국 저쪽 아주 서쪽에 그 위구르족에 대한 그 중국이 경계를 많이 하고 있죠. 위구르족이 있는데 인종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근데 거기에 많은 한족, 이 조선족이 아니고 한족을 거기에 많이 이주시켜 놓았습니다. 그 이주시켰던 이유 중에 하나는 거기 만약에 국민투표해가지고 주민투표해가지고 독립하자 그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되겠다 생각하셔서 수많은 한족들을 거기에 이주시켜 놨습니다. 큰일 났겠다 생각했습니다. 또 네팔 같은 데도 그렇죠. 거기도 많은 사람을 이주시켜 놨고, 여러분이 잘 아는 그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 그 사할린에 있는 많은 우리 조선족들을 그 구소련일 때에 많은 사람을 거기 이주시켜 놓았습니다. 기차를 타고는 수천 킬로를 달려서 가다가 뭐 죽은 사람 죽고 그건 관심이 없습니다. 어쨌든 분산시켜서 저들의 단합을 막으려고 했던 것. 그것처럼 이집트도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감독들에게 많은 일을, 작업을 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감독에게 덜덜 뽑게 되면 저들이 반항한 사람이 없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지요.
군대 갔을 때 생각이 납니다. 군대 갔을 때 제일 힘든 것은 점호 시간입니다. 맨 밤에 잠들기 전 점호. 그래서 점호할 때 소위 그 얘기하기를 한 따까리 한 번 하지 않으면 잠이 안 온다. 한 따까리 해야 기합을 받고 뭐 이렇게 해야 그때 이제 끝났구나 생각해서 깊은 잠이 온다. 그런 말이지요. 다시 말하면 많은 작업을 시키고 괴롭게 하면 그것 때문에 타령 못할 거라고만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무거운 짐을 안기고 또 기합을 많이 주게 되면 두려워서 그렇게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때 군대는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흙 이기기, 벽돌 굽기 이게 힘들거든요. 힘듭니다. 지푸라기 넣어 썰어서 넣고 발로 밟고 흙이 얼마나 무거워요. 무겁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들이 고통을 많이 주게 되면 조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군대 있을 때 점호가 아주 제일 세지요. 셉니다. 종종 팬티바람으로 밖에 집합하려 여름에는 팬티바람 입고 집합하게 되면 팔 벌리고 이렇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모기가 와서 막 맹 하면 물어뜯습니다. 모기밥이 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겨울에는 팬티만 입고는 또 밖에 영하 10m 되는데 나가서게 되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럼 또 물조리기로 뿌리기도 하고 눈이 잔뜩 온 데다 뭐 포복시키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아이고 참 왜 그랬는지 어쨌든 그렇게 해야 타령한 사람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또 잡생각이 들지 않는다고 그런 그 무식한 생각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도 그렇게 해서 어려움을 받았고 이 왕도 그렇게 감독으로 하여금 그렇게 강압적으로 많은 작업을 하도록 그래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더 번창하게 되었더라. 근데 여러분, 학대를 받을수록 다 번창하게만 되는 것 아닙니다. 그것도 학대가 너무 심하게 되면 그로 인해서 사그러들고 많은 경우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일본에도 그 1600년대에 벌써 포르투갈 신부들이 와서 복음을 많이 전하게 되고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 루터의 종교개혁이 있게 될 때에 유럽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될 때에 캐톨릭에서는 자체 정화운동을 일으키게 되고 소위 그 left wing movement라고 해서 캐톨릭 자체적으로 정화운동하면서 선교사를 동쪽으로 동쪽으로 많이 파송하게 되지요. 그래서 아시아에 많은 신부들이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복음을 많이 받아들였는데 일본이나 여러 나라들이 그 신부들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대해서 경계를 하고 많은 핍박을 가했기 때문에 참 잔혹하게 저들을 탄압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어려움 때문에 일본은 이 캐도릭이 사그라들고 말았습니다. 예컨대 예수를 믿게 되면 팔에 말뚝을 끼워가지고는 십자가 이렇게 달아가지고 말뚝에서 사람들이 당동 들어다가 그 설설 끓는 온천에다가 사람 발을 담굽니다. 뜨거운 물에, 설설 끓는 물에. 그러다가 뽑아내면 발에 호물랑 살이 다 익어서 떨어져 나오게 되고 뼈다귀만 남게 되는 그런 일도 있게 되고, 이런 잔혹한 학대가 있게 될 때에 심한 고문으로 인해서 어려워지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한국에도 캐도릭 신자가 참 많았습니다만은 한 사화를 겪으면서 많은 캐도릭 신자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천도교 같은 경우 동학혁명으로 말미암아 한국 온 땅덩어리가 동학사상으로 물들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탄압을 너무 받게 되니까 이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희생하게 되고 생존 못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이 기독교가 번창하게 된 이유 가운데 하나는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게 되고 확장되는 계기도 있었죠. 그래서 고난이라고 하는 적당한 고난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고난이 다 좋은 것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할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는 하나이며 피할 만한 그런 고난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피할 수 없는 고난은 우리가 쓰러질 수밖에 없사오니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는 기도가 꼭 필요한 것이지요. 하나님, 피할 만한 고난을 안 줄 수는 없으되 고난이 없으면 사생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나 너무 심하면 우리가 견디기가 힘듭니다. 이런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은 좋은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탄압 받으면 받을수록 그 말도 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피할 정도였고 마침내 그걸 통해서 누구에게 더 가까이 가기 위한 방법이었어요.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기 위한 방법이었다고 해서 여러분이 염두에 두면서 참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래도 적절한 고통을 통해서 다시금 주님께 헐떡 동이고 걸어오도록 그렇게 하셨구나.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다고 하면 여러분의 영적 영안이 뚫리게 된 것이지요. 이런 영안이 활짝 열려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러나 적절하게 허락해 주셔서 더 주님께 다가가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